처럼 보이죠? 번들거리니까 여기 네, 이렇게 찍어주셔야 돼요. 네, 김구라가 괜히 찍는 게 아니에요. 화면에 여러분들 잡히면요, 얼굴이 번들번들해져가지고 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코 밑에, 콧망울 밑에 부분만 해주시면 돼요. 파우더 전체적으로 많이 하지 마세요. 뭐 유분이 많으신 분들, 건조하신 분들 상관없이 사이드 부분에 파우더 살짝 들어가 주시고요. 그 이유는 지금 얼굴에, 네, 제 손이 너무 커서 부끄러웠는데 이 모델분에 가려지지 않는 사이드 부분 있어요. 그러면 가지고 있어가지고요. 집에서 할 때 어떻게 돼요? 이렇게 하시면서 나 잘났어? 눈 밑에도 라이너 잡아주시고 눈 위로 한번 떠주세요. 그래서 제일 조명을 받으면 튀어나오는 이곳이 눈썹뼈 C존이랑 광대뼈 연결되어 있는 요 C존이에요. 저 욕하는 거 아닙니다. ABC C존이에요. 자, 눈썹뼈에서 연결되어 있는 여기 C존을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트 해주시면요, 입체감이 나오고 또 다른 하이라이트. 자, 눈썹 뼈 위에 부분 하이라이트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얼굴이 입체적으로 중요해요. 눈썹이 두껍냐 얇냐, 이제 이거는 면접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에요. 미간이 넓어 보이면요, 사람이 어리숙해 보이고요, 네, 좋은 인상을 받을 수가 없어요. 또 마찬가지겠죠. 너무 좁아 보이면 고집이 세 보이죠. 자, 그래서 눈썹은 기본적으로 단연구 하신 분들도 많고 내 눈썹은 누구보다 더 잘 알죠. 자기가 더 잘 그리시죠. 그러니까 면접에서는 눈썹을 깨끗하게 잘 그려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.